자, 문제를 해결하는데 문제라는 것은 어떤 한 부분에 걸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전 부분에 걸쳐서 나타나죠. 그죠? Value chain에 걸려있는 에스씨엠 라인에 다 걸쳐서 나타나요. 누가 하나만 걸쳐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식스 시그마 어떻게 하라고요? Cross functional team을 짜라 그래요. 그죠? Cross functional team이 뭐예요? 이해를 못 하세요. 식스 시그마 cross functional team을 짜라니까 멤버 모아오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 부서에 있는 내 밑에 쫄따구 두 명 데리고 와요. 그죠? 예. 그리고선 등록한대요. 그 식스 시그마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식스 시그마를 해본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의 회사들은요, 식스 시그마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회사예요. 식스 시그마를 해본 적이 없다고요. 그냥 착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식스 시그마 한다고 타이틀만 걸었지 진정한 식스 시그마가 뭔지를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반납 하다가 때려치죠. 그죠? 제가 그랬잖아요. 이 년쯤 하고 나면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잖아요. 사무국이 제일 고민이 뭔지 아세요? 식스 시그마 이 년쯤 하고 나면요, 사장님한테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어요. 그러면 뭐라 그래요? 너희가 교육부서냐? 밤낮 교육 몇 명 했습니다. 비비 몇 명 땄습니다. 어? 프로젝트 몇 건 했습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뭐 효과 금액 뭐 이조 했습니다. 그거 뭐 벌었으면. 응? 말도 안 되는 얘기 가지고 사기치잖아요. 한 일, 이 년은 속아줘요. 왜? 아, 자식들이 보니까 옛날에 빌빌이 하던 것들이 파워포인트도 멋지게 하고 옛날에 말 시키면 우왕좌왕 뭔 소리인지 알아도 못 들었는데 이제 좀 논리적으로다가 아, 사장님 이게 문제고요. Define을 했더니 우리의 문제는 이거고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씨티큐란 놈이 이놈이고요. 이거를 해결하려다 보니까 현재 그놈이 이만큼 발생하고 있고요. 이만큼 경쟁사는 이만큼 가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도 이만큼이고요. 요만큼의 갭이 있는데 그걸 해결하려다 보니까 현재 요거 요거 요거를 해결하면 되고요. 우리가 몇 월부터 몇 월까지 그걸 해결했고요. 그래서 이만큼 좋아졌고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듣기에 어, 자식이 좀 말 좀 하네. 옛날에 자료 만들려고 그러면은 뭔 소리인지 그냥 막, 응? 엉망진창으로 하다가 거기다 파워포인트에다가 애니메이션까지 빡빡 걸어가지고서는 동영상까지 집어넣고 발표하니까 좀 나 보이잖아요. 그죠? 한 이 년은 속는다니까. 근데 그 다음에 뭐 보여줄 건데? 그 다음에 뭐 보여줄 거냐고요. 뭐 그렇게 하면 돈이 된대. 돈이 되긴 뭐가 돈이 돼요. 밤낮 돈만 쓰지. 그죠? 비싼 강사들 데려다가 팍팍 땡겨가지고 여러분들 뭐 이런 데 워크숍 데려온다고 벌써 돈이 얼마 여기. 오늘 여러분들 엄청나게 지금 돈 쓰고 계세요. 사장 열받아요. 그죠? 이것들이 진짜 뭐 한다고 하는 건데 뭐라고 했는 건지. 진짜 하는 건지 하는 척 하는 건지. 열받잖아요. 그죠?